뭐 구출 됐겠지. 요 범수가 요거 그 범수가 후원해줬습니다, 저한테. 이 후원해준 지 사실 한참 됐거든요. 한참 됐는데 내가 지금까지 방송을 안 하다가 지금 이제서야 했고요. 크리스마스 때 한번 달리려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정작 내가 <laughs> 처음에 게임에 적응이 힘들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는 얼마 못하고 지금 이제 어 화염방사기를 가지고 이제 저 친구들한테 인의예지를 가르칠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순자처럼 아니면 믿으면서 이제 그 열심히 교화하려고 노력했는데 마지막에 어 십새끼들이 하는 걸 보면은 아무튼 교화는 실패한 것 같고 그냥 그렇게 됐네요.
This is Ripley. Nostromo.
이게 초점이요. 예, 예전에 제가 했던 게임 중에 에일리언 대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란 게임이 있었어요. 에일리언 브이에스 프레데터 요 게임이었는데 그 게임 그게 게임 이름이었는데 그거는 총을 쏴서 저 새끼들을 잡는 거였어. 게임 장르가 좀 달랐죠. 나는 이것도 그런 게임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난 이제 에프피에스 그냥 이제 총 쏴서 잡는 에프피에스 같으면 사실 하루 만에 끝나겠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게임을 켜보니까 그게 아니네. 우리가 총 쏘고 뭐 사람도 잡아 죽이고 그 다음에 저 뭐예요, 인간 같지 않은 새끼들 잡아 죽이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근데 에일리언을 못 잡아 죽여요. 그리고 이거는 총 쏘고 쟤들을 잡아 죽이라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피해서 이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숨어 다니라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게임 장르가 좀 많이 달라요. 내가 기대했던 거하고 좀 많이 다르고 난이도는 좀 어려운데 전, 저는 좀 어려웠거든. 전 좀 어려운데 아마 게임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 벌레 새끼들 인공지능을 잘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이면 아마 그냥 재밌게 뒤, 뒤따라다니면서 있잖아. 뒤따라다니면서 같이 이제 차도 마시고 그렇게 하면서 게임을 잘 진행할 수 있겠죠. 저는 그런 경지까지 이르지 못했고 그냥 대충 저 새끼들 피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그냥 조금 이제 아는 정도에서 게임이 끝났네. 생존 자체가 목표긴 하지만은 그래도 에일리언 십새끼들 저거 쏴 죽일 수 있으면 되게 즐겁지 않았을까 일단 생각이 들고, 왜냐면 다른 에일리언 게임에서도 쏴 죽일 수 있으니까. 벌레 새끼들은 쏴야죠. 바퀴벌레는 밟아 죽여야지.
The network will pick me up.
그지? 근데 아무튼 못 그런 게임이라서 좀 그렇네. 아무튼 게임 주제가 그렇다 보니까 게임의 목표도 그렇다, 게임의 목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게임에서 재미를 느끼는 부분이 쏴 죽이는 그런 게 아닙니다. 소탕하는 게 아니라 이제 피해 다니는 즐거운 쾌감, 스릴 뭐 그런 건데, 아마 이제 자기 와이프 놔두고 불륜하면서 이제 자기 와이프한테 걸릴까 안 걸릴까 그걸 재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거하고 비슷하겠죠. 저는 근데 그런 걸 즐기는 사람은 아니라서 저랑 사실 게임이 잘 맞질 않았어요. 그런데도 어쨌건 게임은 잘 만들긴 잘 만들었고 수작이고, 그리고 어 막, 막 무슨 뭐 기계적인 용어 나오고 그런 거는 사실 공학적인 용어 나오고 그런 거는 뭐 어차피 게임 하나의 얘기인 거고, 그런 걸 제외하면 이제 스토리도 대체로 이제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직관적이고, 그죠? 되게 직관적이고 좋아서 그게 괜찮았고, 난 스토리 안 보는데 내가 이제 대충 게임 흐름을 어, 알고 있다는 것을 보면은 그 스토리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 이게 이런 공포 게임은요, 생존형 공포 게임들은 일단 적들이 얼마나 징그럽고 소름 끼치게 생겼느냐, 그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에일리언은 존나 징그럽게 생겼죠, 그죠? 일베충 같잖아. 아니면 국정원 요원 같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징그럽게 생겼기 때문에 그건 일단 되게 좋은 거, 좋은 이 게임에서 이제 되게 좋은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어, 상대방이 얼마나, 그러니까 적, 적, 적이죠. 적이 얼마나 절대적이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걔를, 걔는 날 죽일 수 있는데 나는 걔를 죽일 수 없다라는 게 게임에서의 되게 큰 제약이거든요. 엄청나게 큰 제약이에요. 화이트데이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수위 우리가 못 때려잡거든요. 위생장갑이라는 게 있죠, 그죠? 그런 아이템이 있지만 그 아이템을 가지고 수위를 잡아 죽일 수는 없어요. 잠깐 이제 되게 특별한 상황에서 수위를 그냥 잠깐 이제 일종의 기절시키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죠. 잠깐 행동을 멈추는 거지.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나오는 무기들도 에일리언을 잡아 죽일 수 없어요. 다만 이제 화염방사기는 좀 달라요. 화염방사기는 에일리언을 쫓아버릴 수 있거든. 근데 화염방사기가 일단 나오는 시점이 게임 한 중반쯤, 거의 딱 중간쯤 갔을 때 혹은 중간 조금 이전에 우리가 화염방사기를 얻게 되고, 그리고 이제 화염방사기가 쫓을 수 있긴 하지만 그게 또 맞는 건 아니에요. 왜냐 일단 잡아 죽일 수 없잖아. 잡아 죽일 수 없으니까 저 십새끼들을 쫓아도 우리가 계속 그 뒤에도 얼굴을 봐야 돼. 저 역 같은 명상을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화염방사기 탄약이 되게 제한적이에요. 제가 앞쪽에선 중반쯤에는 되게 이제 휙휙 잘 썼었는데, 그래서 범수가 나한테 이제 너무 막 쓴다고 그럴 정도로 잘 썼었었는데, 근데 후반부터는 화염방사기 탄약이 되게 쪼들려가지고 내가 일부러 좀 많이 자제하면서 썼거든요. 마지막에 좀 남긴 했는데 그래도 한 번 쏠 때마다 이제 탄약이 한 이십오 정도 날아가는데, 수치가 총 갖고 다닐 수 있는 총 탄약 개수가 오백이에요. 오백. 그러니까 사실 좀 많이 빠듯한 거지, 생각해보면은. 그리고 에일리언은 한 번 쏜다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이제 두 번 이상을 쏴야, 끊어 쏴야지 이제 도망가요.
만약에 화염방사기가 없었으면 게임 난이도가 좀 엄청 올랐을 거예요. 근데 게임 맵 자체가 그, 어, 이게 복도가, 그러니까 방같이 이제 넓은, 넓은 방이나 아니면 광장처럼 그런 것도 있지만은, 에일리언을 피하기 좋은 것도 있지만은, 좁은 복도처럼 이제 에일리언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런 데서 마주쳐버리면 그냥 죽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화염방사기가 꼭 필요한 게임이고, 아마 그래서 제작진들도 아마 이걸 넣으면은 게임이 재밌을까 없으면 넣지 않으면 재밌을까 좀 고민했을 거예요. 음, 넣었기 때문에 아마 나 같은 사람도 이제 그럭저럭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요런 게임에서 중요한 게 세이브 포인트예요. 세이브 포인트를, 세이브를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예를 들면 세이브를 아무 때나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체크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도달하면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요소들에 따라서 요즘은 세이브를 결정하는데, 옛날에 그냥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그래 게임하다가 세이브하고 이제 끄고 그랬잖아요. 아니면 로드하고 로드하고 로드하고, 제가 이제 토토로 할 때 계속 save load save load save load 하는 것처럼. 근데 사실 그러면 게임 난이도가 떨어지거든. 저, 저 같은 사람들은 예를 들면 토탈로 할 때 세이브 로드를 많이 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사실 토탈은 난 되게 많이 오래 했고, 그리고 그래서 막 나는 에이아이를 막 그 예를 들면 막 꼼수 없이 이겨보겠다 그런 생각으로 토탈로 하는 건, 토탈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난 그냥 내가 이기면 좋은 거거든. 뭐 게임인데 어때, 그지? 남들 이기는 것도 아니고 사람 이기는 것도 아니고. 그런 의미에서 세이브 로드가 게임에서 갖는 힘이 되게 큰데, 근데 이 게임은 세이브 포인트가 옛날처럼 있어요. 예, 특정 맵 지점에 가야 세이브를 가능, 세이브를 할 수 있어요. 로드는 아무 때나 가능하죠. 근데 그 세이브 지점이라는 게 한정돼 있고, 그리고 구간이 생각보다 좀 띄엄띄엄 있어요. 조금만 더 가까이 붙었어도 난 초심자들한테 되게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근데 그게 아니라 좀 띄엄띄엄 많이 좀 널찍널찍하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쨌건 이제 어떤 구간은, 그러니까 각각 구간들은 우리가 이제 자력으로, 자력으로 해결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되는 거고, 아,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게임 난이도를 조절하는 게 되는 거예요. 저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게임 재밌게 한 분들은 뭐 좋아하겠지만 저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고, 좀 더, 어, 조금 더 이제 그 세이브 포인트가 붙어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하드코어하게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시스템이 되게 마음에 드실 거예요. 세이브 포인트가 아마 적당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내 생각엔 내가 나, 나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거야. 아무튼 그런, 그런 겁니다. 그 일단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요소죠. 세이브 포인트가 어디 있느냐, 세이브 방식이 어떻게 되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상대방이 얼마나 이제 역까지 생겼느냐, 얼마나 끔찍하게 생겼느냐, 얼마나 일베충처럼 생겼느냐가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그리고 우리가 적을 죽일 수 있느냐 없느냐, 적을 제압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인데 이제 그 세 개가 적, 잘 조합돼서 사실 이게 수작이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죠. 저하고 잘 맞진 않지만 어쨌건 수작은 수작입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게임 나온 지는 좀 됐지, 그지? 어쨌건 범수 덕분에 팔자에도 없는 공포 게임을 했고, 하나 했고, 그리고 또 엑스박스 원 패드로 했는데요. 엑스박스 원 패드는 예전에 룩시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늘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한테도 이제 감사드리고요. 박, 그 다스팔트님, 그 다음에 안두부님, 그 다음에 박찬현 씨, 이렇게 어, 세 분이 사실 방송할 때 제일 많이 보이시거든. 그래서 감사드리고, 어, 그렇습니다. 요걸로 원본 게임이 끝났네. 추가 요소 이거는 뭐죠? 제작진밖에 없는데 그냥 추가 요소라고 해놓은 거야? 이게 원본 게임은 끝났고 요 세 개가 더 있어요. 세 개가 더 있거든요. 이것도 뭐 스토리가 있나? 생존 모드 이것도? Crew Expendable하고요. Last Survivor 요거 두 개 남아 스토리 싶은데 어, 일단 요건 나중에 합시다. 네, 저녁을 안 먹었거든. 배고파 죽겠다. 오늘은 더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자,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이었습니다. 재밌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범수한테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록시님한테도 저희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록시님이 저보다 아마 이런 게임들은 더 잘하고 재밌어 할 겁니다. 아저씨가 겁이 많아가지고 꽥꽥꽥꽥 소리 지르는 것도 아마 여러분이 들으실만 할 거고요. 저는 에일리언 새끼한테 화염병, 화염방사 뭐 그 쏘면서 이제 이니에지 이니에지 그런 것밖에 없으니까 여러분이 별로 재미없었을 거예요. 전 재밌게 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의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